예, 쇼기워즈 어, 금일 어, 실전 기보놓기, 실전대국 기보놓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예, 오늘은 이제 좀 썸네일 같은 거 편집을 하느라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으로 어, 편집을 할 건데, 저는 뭐 포토샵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그 일러스트레이션 같은 거 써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글자를 넣는 거랑 이제 해상도 같은 거 맞추는 그런 걸 위주로 할 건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재미있는 국면이 한 두 개 정도 나와갖고, 일단 상대는 각기를 닫았는데 각교환을 안 하겠다는 건데, 일단 삼팔금으로 하면서 어, 삼칠, 그, 아니, 아니, 삼칠, 그, 이팔에 있는 비차를 지키는, 어, 지키기 위해서 일단 삼팔의 금으로 올라오고, 음, 일단 개마를 띄워갖고, 음, 금으로 올라오는 수도 있지만, 어, 칠, 팔금으로 막는 수도 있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상대방이 이제 각교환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일단 칠칠각으로 올라오고, 음, 일단 상대가 봉은 느낌인데 이렇게 찔러가고 어, 동보하면 동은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동보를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선 그럼 봉은을, 봉은이 됩니다. 여기서 동은을 해주면은 동보를, 그래서 찔렀는데, 어, 찔러오고 동금 이렇게 했을 때 음, 일단 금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음, 일단 유고보로 찔러서 은을 음, 만약에 이제 금을 먹으면은 은도 먹겠다 이런 거죠. 예. 근데 상대방은 이제 은을 피하지 않고 금을 먹고 저도 은 먹고 칠칠 보나로 이제 코마 말 손해긴 하지만 일단 저도 은을 먹었고요. 개, 동, 동개하고 도금은 없애버리, 없애는 게 좋기 때문에 음, 상대방도 육사보로 보를 먹고 음, 상대방 일단 후기레기 때문에 보가 없기 때문에 모찌고마에 일단 보를 먹어, 먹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여기서 이제 탈해후를 했는데 상대방도 이제 가게 머리, 아니, 개, 개마 머리를 노리고 여기서 제가 칠삼운 하면서 동개 동후, 동부나리 하면은 교샤가 아니, 히, 히, 비차가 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일단 물러났는데 여기서 또 개마를 쳐갖고 원래는 여기서 음, 팔사비차로 돌리는 올리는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하고 개마를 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마를 그래서 비차가 죽게 생겼는데 여기서 음, 상대방은 이제 비차를 주고 뭐 쯔미를 만들겠다 이건데 일단은 옥이, 옥이 빨리 옥이 빨리 도망치면은 팔수의 득이 있기 때문에 나는 격언이 있, 있기 때문에 도망쳐주고 어, 계속 오후태 걸었는데 피해주고요. 이제 비차를 먹어주고 음, 일단 여기서 어, 각의 머리를 음, 노렸는데 동금을 해주길 바랬는데 여기서 이수가 좀, 음, 도망치고, 음, 이때 이제 칠비차 치면서 오호태를 걸어주고요. 여기서 저는 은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은을 먹어주고, 음, 이 타이밍에 이제 금을 먹어주고요. 음, 일단은 여기서, 음, 일단 먹어, 금도 마저 먹어주고, 동금, 동옥. 일단 도망가는 길이 넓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방은 이제 금이나 은이 없기 때문에 몇 수 여유가 있는데요. 음, 여기서 삼육옥으로 올라가는 수는, 어, 쯤이기 때문에 삼육옥, 어, 사칠, 뭐 우마라든지 비차 이 두 개 올라오면 쯤이기 때문에 동은을 해주고요. 일단 거점을 없애는 거죠. 음, 상대방은 사구우마로 오태 걸었지만 이렇게 올라오면은, 음, 쯔메로가 아니에요. 일단 도망칠 수 있기 때문에 음, 도망가면 그만이기 때문에 일단 이때 이제 각을 먹으면서 오태를 걸어주고 동계했는데, 이때 삼, 사 개, 개 치면서 오태 사, 삼, 오. 이때 저는 금이 세 장이나, 금장 세 장이나 있으니까 일단 사이금 치고 동금, 동계, 나루, 동옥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사바퀴를, 사바퀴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바키는 발라내다는 뜻인데, 음, 아마 말들을 이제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각은 이거는 함정인데 동옥 하면은 쯔미스지가 있기 때문에 동옥, 유기금, 음, 쯔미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선. 예. 그러니까 먹지 않았고요. 제가 금세장은 한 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음, 도망가더라도 여기서 아마 쯔미일 거예요. 사이금, 오사옥, 음, 오오금. 여기에서 쯔민 줄 알았는데 육삼옥으로 도망가서 이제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죠. 여기서 칠삼 히샤나루 아니면 칠삼 가쿠나루로 쯔미가 되니깐요. 그래서 칠삼 가쿠나루로 쯔미가 됐는데, 음, 이번 대국은, 음, 좀 프리스타일로 뒀는데, 음, 요새, 요새랑 이제 요새가 잘 되었던 것 같아요. 예. 금, 금장이랑 은장 먹으면서. 음, 일단 그럼 또 다음 국면 보도록 하죠. 이번 대국은 <clears throat> 좀 짧았고요. 상대방은 봉은으로 왔고, 저는 이제 아이가카리나 뭐 가쿠가와리를 노렸는데 상대방의 각기를 닫아버렸기 때문에 가끄, 각, 가쿠가와리는 안 됐어요. 일단은 상대방은 이제 각, 그 머리를 노리려고 하기 때문에 금으로 올라와 주고요.
여기서 이제 각으로 비차를 노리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안, 안 될 거예요. 칠삼 개로 올라오면은. 음, 일단은, 음, 여기서 왜 팔오보 쳤냐면, 음, 은이 칠삼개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랬고, 여기서 동은을 해버리면은 팔칠, 팔칠 부호나루가 아프기 때문에 동개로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상대방이 이제, 음, 여기서 안 지켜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은도 먹어주고요. 일단은 여기서 비차를 돌리고, 음, 상대방이 이제 비차 돌렸는데, 음, 그래서 은으로 이제 커버해주고, 이 타이밍에, 예, 와리 갈라치기 은을 했는데, 일단 금 먹어주고 동옥 상태에서, 음, 여기서 이제 오태랑 비차 같이 먹혀갖고 동개하고 일단은 은 올라오고, 이렇게 먹으면은 동개 할 텐데, 일단 제가 금이, 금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요돌이 오태비샤 됐는데, 사실 금장으로 오태비샤는 또 처음 해봐갖고 동비, 동우마, 동각근하루. 여기서 원래는 동옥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상대방이 피했기 때문에 오이옥, 육이 비차, 그리고 사일옥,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육삼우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웃개가 없다고 봐야 돼요. 예.
일단은 아이고마를 해도 동비나루이기 때문에, 음, 바로, 음, 쯔미가 나왔죠. 예. 우케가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쯔메로인데 이 상황은 필지라고 볼 수 있죠. 필지. 일단 여기서 금을 먹었기 때문에 음, 여기서 금을 먹으면은 뭐 여기서 먹으면은 음, 칠 일 비차가 있기 때문에 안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어, 단태수긴 하지만 음, 두 번째 국면도 이제 필지를 음, 나오는 걸 이제 보여준 거죠. 이 상황은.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는 첫 번째랑 이제 두, 두 번째랑 약간 독창적으로 두긴 했는데, 약간 프리스타일 리, 리키센으로 뒀는데, 두 번째는 필지가 나왔고, 첫 번째는 음, 첫 번째는 요새가 잘 되었기, 되었기 때문에 음, 한번 국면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이제 재미있는 국면이 있으면 어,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일단 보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clears throat> 다음 또 재미있는 국면이 나오면은 그때 배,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찌 보면 <clears throat> 진영이 갖춰지기 전에 이제, 이제 급전이 생겼으니까 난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이거는 난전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두 번째, 예, 이것도 약간 난전이고, 현대, 이제 현대 쇼기의 특징이에요. 난전은 진영이 잘, 진영을 대충 짜고 이제 전투가 벌어지거나 아니면 진영을 제대로 갖추기 전에 이제, 물론 프로들은 진영을 어느 정도 갖춰놓긴 하지만 빨리 끝나버리니까.